오늘의 GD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그동안 계획해왔던 재정적 목표나 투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기회를 잘 살펴보고 신중하게 진행하면 원하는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목표한 바를 이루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운동이나 건강관리를 꾸준히 해왔던 노력이 결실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이 모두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니 건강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깊은 소통을 통해 관계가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원하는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목표로 삼았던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성과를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이 드디어 빛을 발할 수 있으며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시기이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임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성공을 상징하는 골드입니다. 골드는 당신의 하루를 더욱 빛나게 하며 목표를 이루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3, 24, 32입니다. 이 숫자들은 성취와 성공을 상징하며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의 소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변동이 있을 수 있어 계획이 다소 흔들릴 수 있는 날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투자 변화로 인해 혼란을 겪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려면 무리한 선택을 피하고 상황을 차분히 분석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의 컨디션이 다소 흔들릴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말고 자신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나 피로가 쌓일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잠시 멈추고 회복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나 갈등이 생겨 흔들릴 수 있는 날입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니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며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상대방과의 소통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나 프로젝트 진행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계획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빠른 대처보다 차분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며 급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안정감을 줄 네이비 블루입니다. 이 색상은 당신에게 차분한 기운을 더해주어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심을 잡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 4, 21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당신의 결정을 돕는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밝은 얼굴과 긍정적인 태도가 큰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가 새로운 재정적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웃는 얼굴로 소통하며 기회를 잡아보세요. 금전적인 변화가 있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밝고 긍정적인 마음이 몸의 에너지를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은 기분이 상쾌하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밝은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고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통해 몸의 활력을 유지해보세요. 웃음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에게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부드럽게 나누며 밝은 분위기가 갈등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밝고 긍정적인 태도가 새로운 인연을 끌어당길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밝은 태도와 활기찬 모습이 당신의 업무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밝은 얼굴로 동료들과 소통하면 업무 분위기가 좋아지고 협력 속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리더십을 발휘하기에도 좋은 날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밝은 에너지를 북돋아줄 옐로우입니다. 옐로우는 긍정적인 기운을 높여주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3, 25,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활력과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하며 당신에게 좋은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궁금증이나 불확실함이 해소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재정적으로 궁금했던 부분이나 답답했던 상황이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 명확한 답을 얻고 앞으로의 재정 계획을 더 확고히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필요한 정보를 얻고 나면 금전적인 결정을 자신감 있게 내릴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그동안 궁금해했던 건강 상태나 문제가 명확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건강 관련 검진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어보세요. 건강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되면 마음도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궁금했던 부분이 풀리고 서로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게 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답답했던 마음이 해소되고 서로의 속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과의 관계에서 호기심을 충족시키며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 관련 궁금증이나 불확실했던 부분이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진행 중이던 프로젝트나 업무에 대한 답을 얻고 앞으로의 계획을 더 구체적으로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소통을 통해 업무 관련 질문을 해결하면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명확함과 깨달음을 상징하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는 당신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새로운 통찰력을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2, 36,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궁금한 사항에 대한 답을 찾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실현 가능한 일이 많아지는 날입니다. 그동안 고민해왔던 투자나 재정 계획이 구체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도 높으니 주변의 제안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꾸준한 노력과 실천이 가능한 목표로 다가오는 날입니다. 지금까지의 건강관리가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 습관을 도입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원하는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고민하던 문제나 바람이 실현될 가능성이 높으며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마음에 두고 있던 사람과의 인연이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오늘 가능한 일이 많아지는 날입니다. 그동안 진행해왔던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당신에게 실현 가능성을 높여줄 그린입니다. 그린은 성장을 상징하며 오늘 당신의 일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3, 27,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성취와 가능성을 상징하며 당신의 성공을 더욱 확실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독특한 기회를 마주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수익을 얻거나 새로운 투자 제안을 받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살펴보세요. 평소와 다른 방법이 오히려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단, 신중하게 분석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관리 방법을 경험할 수 있는 날입니다. 평소 하지 않던 활동을 시도해보거나 새로운 식단을 도입하는 것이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독특한 방법이 오히려 큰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으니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데 주저하지 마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 함께 독특하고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데이트 장소나 활동을 통해 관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그 만남이 특별하고 독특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평소와 다른 독특한 경험이나 새로운 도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 방식이 도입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평소와 다른 접근 방식이 오히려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당신의 독특한 경험을 더욱 빛나게 해줄 퍼플입니다. 퍼플은 창의성과 신비로움을 상징하며 특별한 경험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2, 35, 37입니다. 이 숫자들은 독특하고 특별한 기회를 상징하며 당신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변화를 추구해야 하는 날입니다. 기존의 방식이 큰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면 재정관리 방법이나 투자 전략을 바꿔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과감하게 변화에 적응하면 금전적 안정이 따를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루함을 느낀다면 운동 루틴이나 식단의 변화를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다른 방식으로 건강을 관리해보세요. 신선한 변화가 건강을 더욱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변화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소통 방식이나 데이트 패턴의 변화를 주면 관계가 더 발전하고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 방식이나 환경의 변화를 주어야 할 필요성이 느껴지는 날입니다. 반복적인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거나 동료들과의 협력 방식을 조정하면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변화를 촉진해줄 레드입니다. 레드는 활력과 변화를 상징하며 당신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1, 34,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변화와 성장을 상징하며 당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괜한 일로 금전적인 걱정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실제로는 문제가 되지 않거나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는 일에 마음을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중한 재정 계획을 세우고 과도한 불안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지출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전반적인 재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사소한 증상에 지나치게 신경을 쓸 수 있습니다. 작은 불편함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필요한 만큼만 주의를 기울이세요. 몸의 상태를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안을 찾는 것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괜한 오해나 사소한 문제로 파트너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될 일에 마음을 쓰는 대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작은 일에 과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만남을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사소한 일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다 보면 중요한 일을 놓칠 수 있습니다. 괜한 걱정으로 업무에 지장을 주기보다는 더 큰 그림을 보고 차분하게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 상황에 너무 민감해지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맡은 일을 해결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당신에게 차분함을 가져다 줄 블루입니다. 블루는 사소한 일에 마음을 쓰지 않고 침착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2, 16, 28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당신의 마음을 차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뜻밖의 불로소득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보너스, 선물 또는 투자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에서 도움이 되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금전적인 흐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다만 큰 기대보다는 작은 행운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로소득의 기운과 마찬가지로 과도한 운동이나 스트레스보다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가벼운 산책이나 충분한 휴식으로 몸과 마음을 돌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선물이나 기쁜 소식이 있을 수 있으며 서로에게 편안함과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불로소득처럼 우연한 만남에서 좋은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불로소득과 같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성과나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 오늘의 운을 잘 활용해보세요. 노력한 것 이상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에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번영과 행운을 상징하는 골드입니다. 골드는 당신에게 풍요와 불로소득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3, 36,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풍요와 성취를 상징하며 오늘의 불로소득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원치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금전적인 압박을 느낄 수 있지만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현명하게 계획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싫은 일이 생기더라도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불편함이나 컨디션 저하가 있을 수 있으니 몸 상태를 잘 살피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작은 갈등이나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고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수 있지만 너무 실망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싫은 일을 처리해야 하거나 부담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들과의 의견 차이나 업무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해결책을 찾으려는 긍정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차분함을 더해줄 그레이입니다. 그레이는 당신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1, 25, 37입니다. 이 숫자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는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지출이나 금전 계획에서 예상과 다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세심하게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을 신중히 하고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작은 신체적 불편이나 컨디션 변화가 신경을 쓰이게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증상에 예민해질 수 있으니 지나친 걱정보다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오늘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신경 쓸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소한 오해나 감정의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신경을 많이 쓰게 될 수 있지만 부담을 가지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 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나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업무를 처리하고 동료들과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꼼꼼하게 일에 집중하는 것이 성과를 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당신의 집중력을 높여줄 네이비입니다. 네이비는 차분하고 신중한 에너지를 불어넣어 신경 쓰이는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1, 24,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의 신경을 안정시키고 복잡한 상황에서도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결정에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이나 상황에 휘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판단을 믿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충동적인 투자는 피하고 평소에 재정 계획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주변의 이야기나 정보에 휘둘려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과도한 건강관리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방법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건강관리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분하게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한 만큼의 관리만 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조언에 휘둘릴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의 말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파트너와의 직접적인 소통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주변의 평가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믿고 움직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주변 분위기에 휘둘릴 수 있습니다. 특히 업무 관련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맡은 일을 처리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당신의 결단력을 도와줄 블랙입니다. 블랙은 차분함과 명료함을 주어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3, 37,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집중력과 결단력을 상징하며 당신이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